저희의 오늘 컨셉은 용산전투를 배경으로 한 신숭겸 장군이 태조 왕건을 대신해 죽은 장면을 학교를 연출을 하고 그, 그것을 꿈속에서 이제 연출을 한 장면.
저희가 본지 안 되기 전부터 작년부터 나왔었기 때문에 미리 다이나믹 태권도에 대한 준비를 많이 했었고 총 삼 개월 이상의 많은 준비 기간 거치면서 부상자도 많고 뭐 울고 웃고 많은 경험들을 했지만 지금 이렇게 하면서 많은 경험을 얻었고 다음 이 경기 때는 더 좋은 모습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둘, 셋.
계명대학교 화이팅!
안녕하십니까, 대경대학교 태권도 시범단입니다. 어, 오늘 컨셉은 그 폭군 왕과 폭군 뭐라고 해야 돼? 폭군 왕과 폭군 폭군 왕과 네, 하겠습니다. 저희 일 라운드는 폭군 왕과 폭군이 준비한 무대였고 이 라운드는 홍길동과 왕의 무대. 저희가 준비한 만큼 후회 없이 하고 온 것 같고 지금 남은 이 라운드도 더 준비 잘해서 꼭 일 등 가지고 오겠습니다. 아, 하나, 둘, 셋, 대한대! 화이팅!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백석대학교 태권도 시범단입니다. 아, 오늘 컨셉은 도둑, 도둑으로 이제 금고를 털어서 금고를 연 다음에 이제 돈을 갖고 서로 빼앗으려고 싸움을 하다가 이제 그 과정에서 이제 서로 돈을 나누어 갖게 되면서 이제 화해를 하면서 즐겁게 마지막에 노는 장면을 연출했습니다. 어, 처음에 불이 꺼졌어야 되는데 안 꺼졌던 게 조금 아쉽고, 그리고 저희는 되게 신나게 했는데 이제 관객들이 저희는 적다 보니까 아무래도 호응이 좀 낮아서 점수가 조금 낮게 나와가지고 조금 예 그랬던 것 같습니다. 아, 다음 무대가 아무래도 근대사 일제강점기와 관련된 거기 때문에 좀 더 이제 좋은 점수를 낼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자, 백석대학교 화이팅!
둘, 셋. 안녕하십니까. 김포대학교입니다. 저희는 해변 컨셉으로 해변에서 자유롭게 뭐라 그러지? 놀고 있다가 이제 lifeguard로 변신해서 이제 멋있는 퍼포먼스를 보여주는 컨셉이었습니다.
네, 너무
네, 네. 네, 다 만족했다고 합니다. <laughs> 더 밝은 분위기로 더 재밌게 이번 무대보다 더 재밌게 준비할 생각입니다. 예! 김포대 시범단!
둘, 셋. 안녕하십니까. 상지대학교 태권도 시범단입니다. 어, 이번 무대 컨셉은 다이나믹으로 그 열정과 정열을 함께 관객들과 함께 즐길 수 있는 다이나믹 태권도를 만들어, 어, 컨셉으로 만들었습니다. 어, 이 경기는 지금 경기보다는 더 높은 순위로 올라갈 수 있게 열심히 하겠습니다. 하겠습니다. 상지대 화이팅!
안녕하십니까. 경동대학교 태권도 시범단입니다. 저희 이번 컨셉은 K-퓨전이라는 이제 대한민국의 전통 전통 탈춤과 이제 부채를 부채 한삼을 활용하여서 이제 태권도와 결합하여 하- 만든 동작입니다. 연습 기간이 그닥 많지 않아서 아쉬운 점도 많았는데 이 차는 더 완벽히 연습해서 꼭 사 등이 아닌 일 등으로 올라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연습 기간이 얼- 어느 정도 되신 거예요?
예, 연, 정확한 연습 기간은 일주일 정도밖에 안 됐습니다.
다들 만족해 하시, 만족하신 건가요? 하시나요?
경동대!
차렷! 경례! 안녕하십니까. 저희는 용인대학교 태권도 시범단입니다. 어, 저희 무대 컨셉은 저희 그 옛날 고구려의 혼을 담은 고구려 혼이랑 그다음 닌자, 적으로 닌자를 만나서 닌자가 고구려를 습격하고 고구려 후계자가 닌자를 다 이제 무찌르는 그런 컨셉입니다. 어, 최대한 저희끼리 연습한 만큼 즐기면서 한 것 같고 좀 예, 후회 없이 화끈하게 한 것 같습니다. 아, 네, 저희 응원해준 사람들은 다 저희 소속 선배, 후배, 동기 다 같이 있고요. 어, 응원 소리는 저희의 proud로 저희를 나타낼 수 있는 색깔인 것 같습니다. 네. 하나, 둘, 셋! 용인대 화이팅!
안녕하세요. 저희는 고신대학교 시범단입니다. 저희 일 경기는 저희가 카우보이 컨셉으로 이제 카우보이들의 이야기를 준비했고요. 이제 이 경기는 저희 지금 전쟁들이 많이 일어나고 있는데 이 전쟁을 모티브로 해서 이제 전쟁을 그만했으면 좋겠다라는 이제 이야기를 담아서 저희가 이런 이야기를 하게 되었습니다. 엄청 열심히 준비했는데 조금 아쉽게 된 것 같아서 조금 아쉬운 것 같아요. 어, 저희가 한 팀으로 다 같이 올라오게 됐는데 저렇게 다 같이 같이 경기 뛰는 마음으로 그 같이 응원해줘서 너무 감사합니다. 덕분에 힘이 더 났어요. 감사해요. 고신대! 화이팅!